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아입니다. 오늘은 두두 두두 두두두두두두두 오늘은 사과가 들어간 동치미를 만들어 볼게요. 너무 맛있겠다. 아무리 겨울이어도 사과가 들어간 동치미는 못 참죠. 자, 그럼 만들어 볼까요? Let's get it! 오늘 필요한 재료는 메인 재료인 무와 쪽파, 사과, 천일염, 사이다와 갈아 만든 배, 각종 양념들과 동치미를 담은 통이 필요해요. 저의 엄청난 힘으로 무를 잘라왔어요. 자, 그러면 천일염을 넣어줄게요. 아빠 숟가락으로 세 숟갈. Shake shake it! 한 시간을 기다려줄게요. 오, 한 시간을 기다렸어요. 과연 물이 나왔을지. 오, 물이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 사과랑 쪽파를 넣을게요. 조심조심. 쪽파 떨어져라. 다진 마늘이랑 생강 한 스푼씩. 먼저 다진 마늘부터. 그 다음에 액젓 한 스푼을 넣을게요. 갈아 만든 배 한 캔을 넣을게요. 쪼로로로 쪼로로로. 그 다음에 물 이 리터. 이제 더 숙성해야 되긴 하는데 맛이 너무 궁금한데 한 번만 먹어볼까요? 아! 저희가 열심히 만든 동치미를 상온에 이틀, 냉장고에 이틀, 총 사 일을 숙성시켜줄게요. 상온에 둔 지 이틀이 됐어요. 더 발효되기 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발효 완전 잘 됐다. 그쵸? 사이다를 조금 넣을게요.
짠! 총 상온에 이틀, 냉장고에 이틀, 총 사 일을 발효시켰어요. 자, 완성됐는데 한번 볼게요. 오샤! 완전 맛있어 보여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일반 그 시판 동치미인데? 이거 느낌 말하자면 그 처음에 제가 먹었을 때 웩! 한 거 있죠, 있죠. 그거예요. 그거보다 천 배 아니 만, 만 배는 더 낫고, 이게 처음 들어올 때 그 시원한 상큼한 무 느낌과 그리고 끝에 살짝 느껴지는 그 사이다 탄산의 향이 너무 내, 제 스타일이에요. <gasps> 너무 맛있다. 이번 영상도 재밌으셨나요? 자, 그럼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걸 가져올게요. 안녕!